아니 저게 말이 돼? 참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그러니까 저런 상황에서 대체 내가 뭘 해야 되는 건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400만 온도만 좀. 아니 빡센이 아니고 저건 불가능해요. 빡센 수준이 아니야. 기억하기 쉽게 그냥 100단위로 보낼게요 이제. 여기도 온도네? 잠깐만. 단단한 표면이요? 지금 나와있는 것 중에서는 감 오는 건 없어요. 아니 나 넣을 수 있을 만큼 넣자 그냥 씨. 오, 여긴 그냥 가면 되네요? 아니 저거 atmosphere예요. 그러니까 대기 만드는 거예요. 공기. 여긴 개꿀이고 그치? 벌써 외계 문명 있어?
보자 한번. Atmosphere 적대적 인구 300? 150을 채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니, 지금 못 채워요. 지금 못 채우니까 지금 넘어가고, 그러면은 다른 데를 보자. 세 번째 거 동식물, 두 번째 거 물, 첫 번째 거 저거예요. 이미 저건 다 있어요. 왜 안 되는 거야 대체? 너무 많이 넣었나? 84명? 아, 근데 초반부터 저런 거, 초반부터 외계행성 있으면 좀 힘들긴 한데 이거. 여기 놓고, 보자. 아, 로켓 2레벨, 그치. 처음에 로켓 2레벨이 나와줘야지, 그치? 로켓 2레벨 있으면은 저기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보자. 여기 한번 terraforming 해볼까? 자, 이거 atmosphere만 있으면 되니까 1343 딱 맞춰서 가야 되죠, 이러면? 갈 때는, 그치? 150명 되겠지? 오케이. 군대와 함께 사람들도 보낼게요. 71. 여기는 atmosphere 그 대기요. 분위기라고 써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대기예요. 아니, 분위기 필요하죠 여러분들. 어? 분위기 삭막한 데서 살고 싶습니까? 아니, 분위기 필요하지. 그래. 암 그렇고 말고. <laughs> 딱 200 좋다. 딱 이렇게 됐죠 지금. 나쁘지 않아요. 잠깐만, 지금은 여기서 포인트 얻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연료, 이제 연료 2레벨 좋아요. 연료 2레벨이랑 동식물, 그리고 온도 잡아주고, 1038. 아, 중력도 잡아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중력에 200명. 아, 그냥 구글 번역기 써서 그럴걸요? 주변 탐사 소홀히 하면 안 되죠, 지금? 무난하게 잘 되고 있어요, 이번 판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되고 있어요. Atmosphere 단어 자체에 분위기라는 뜻이 있어가지고. 아니다, 271에 굳이 지금 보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안 간 곳 중에는 없으니까 그냥 여기 보내놓을게요, 지금. 보내놓자. 혹시 또 나중에 피똥 쌀 수 있으니까. 29명. 정예 멤버. 일단은 지금은 과학 포인트야. 지금은 포인트고, 볼게요. 300만, 500만, 500만에 온도, 대기랑 물, 그치? 1300. 오케이, 좋아요. 야, 500만이면은 여기서 한탕 해야지, 그치? 많이도 들어간다, 진짜. 자, 보내고, 옆쪽 300만. 대학원이라니, 응? 그치? 대학물 먹었지. 아, 진짜 분위기 자꾸, 씨. 1600. 아니, 150명이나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대충 보낼게요, 그치? 대충 보내고, 요쪽 500만. 500만, 중력. 온도는 두 개면 될 것 같고. 온도 하나 더 필요해? 아이, 미친. 아까랑 똑같잖아, 그러면. 여기도.
다 서울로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속담에 힘입어서 다 서울로 보내고 있어요. 여기 하고, 잠깐만. 저거 이제 다른 데 가는 것도 소홀히 하면 안 되죠. 이런 데 계속 보내봐. 포인트 될 때 계속 가야지, 그치? 뭘 시공으로 보내! 무슨 소리야. 외계 문명 오케이. 외계 문명 어디? 요쪽? 200? 오케이. 200만이면은 뭐 쓸어버리러 가야지. 저거만 있으면 되고. 보통 외계 문명 있는 데가 좀 살만해. 200만이니까 200만 맞춰 갈게요, 그냥. 크, 좋아요. 연료 되죠? 연료 되고 딴 거 다 되고. 그치? 보자. 여기 100명 더 채우러 가고. 92명이죠, 정확히 말하면. 92명 발사하고 여기도 가자. 연료 중에 암흑물질이요? 아, 모르겠어요. 이거가, 아, 암흑물질 있네요. <laughs> 있네요. 지금 잠깐만 310. 이거 요리 시뮬이라니. 이거 쿠킹 시뮬 아니거든요. 310. 연료 3. 그치? 자, 외계행성 먹었죠? 포인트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제 연료 3까지 쓸 수 있어. 분위기, 아, 나쁘지 않죠, 지금? 2424 하고 400만. 400만 넣을 수 있겠네, 이러면은 여기는. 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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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중력 조절기. 지금은 포인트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야, 포인트는 이제 어느 정도 벌 수 있는 수단이 생겼거든요. 여기도 됐고, 여기로 가야지 이제. 그치? 저쪽은 이걸로 갈게요. 아, 뭐야. 여기는 이걸 나노 연료로 충분히 갈 수 있어. 그치? 하고 300이면은 165. 온도. 야씨, 물이랑 이거 필요한 데가 왜 이렇게 많아? 400명. 걸쭉한 팝콘이라니! 이상한 얘기하지 마요. 여러분들이야 이게 다. 이러면서 저 뭐야, 이러면서 탐사는 끊임없이 해야지, 그치? 이번 팝콘은 바삭하게 부탁드린다고요? 그래요? 그렇다면 욜로 보내드릴까요? <laughs> 온도 제어기 2레벨. 그치? 로켓 3도 됐죠 이제. 네, 반나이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 가고 그 다음은 일단 얻으면은 꽤 많이 모였죠. 보자. 지금 갈 수 있는 데가 없지. 그러면은 여기도 보자. 이번 거 괜찮아. 이번 거 괜찮아. 중력. 물, 동식물. 동식물이 있으니까. 하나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그치? 200만 명이면은 이거 충분히 보낼 수 있죠. 이번 거 분위기 좋다. 아까같이 이상한, 뭐지? 아무도 갈 데 없는 막 그딴 이딴 이상한 데만 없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인구 500만? 야, 500만은 조금 힘들죠 지금은. 500만짜리 가는 건 좀 힘들고. 중력, 온도, atmosphere, 그치?
우주선 3짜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거 가려면은? 보자. 지금 갈만한데요. 여긴 372. 요쪽 가보자. 200만. 온도 맞춰주면 되죠? 온도 하나 더 맞춰줘야겠구만. 아니 중력이잖아 이거는. 온도를 내놓으라고. 온도를. 3800 충분히 됐고. 동식물 없죠? 딴 거 다 냈지 지금. 야, 외계 문명 또 있죠 지금? 일단은 지금 과학 포인트 400만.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400만이면은 atmosphere만 담가주고, 그치? 군사로 200을 넣어야 된다는데 과연 괜찮을지 모르겠네. 그치? 어? 이 지구에는 우리만 있으면 돼요. 뭘 외계인이야. 다 나가. 오케이. 여기는 하나씩 다 필요하고. 중력? 중력은 이미 있죠? 여긴 두 번 가야겠네? 가서 때려 잡으면 기술 뺄 수 있어요. 응. 어차피 두 번 가야 되니까 해주고. 이번 거 무난해. 이번 거 무난해 지금. 인공위성 솔직히 필요 없어. 보자. 아까 갔던 데가 오케이, 여기 한 번 더 가면 되죠? 257이니까 243. 243.
그치? 여기도 100 정도 더 갈 수 있죠? 164? 164. 탐사 시간이 주는데 그게 굳이 지금 상황에서 많이 필요할 것 같진 않아요. 다 보내, 다 보내, 다 보내. 어? 이상해 인간의 손이 뻗은 데가 없이 다 보내. 응, 다 보내. 탐사 시간이 10일, 5일, 2일 이런 식인 것 같은데 굳이 그 5일 아끼려고 지금 당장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언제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400만, 여기 500만, 이 400만 행성 먼저 가볼게요. 여기 또 atmosphere만 한번 쥐어주면은 되죠. 쥐어주고 2548 가자. 아, 그냥 두 번 가, 두 번 가, 두 번 가. 여기도 저거 행성이죠? 요것도 요거, 그치? 다 점령해. 다 점령해. 다 우리 거야. 어? 372 28명? 딱 되죠? 야, 500만? 별로 필요. 와, 중력이랑 동식물. 500과학 포인트. 중력이랑 동식물. 좋아요. 이거 500 다 채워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느긋하네. 야, 1년 남았어.
90만 넣을 수 있는 행성이 일단 여기다 50만 넣고요. 그치? 나머지 여기다 보내면 되겠다. 온도 하고 동식물. 그치? 야, 전원생존 가나요? 전원생존 각인가요 이거? 좋아요. 100만 명 날린 것 같다고요? 뭔 소리야? 그럴 리가 없어. 가나요? 과연? 야, 이거지! 응? 다 살렸네요, 100%. 뭘 저거야. 100% 다 살렸네. 야, 좋아요. 야, 1등이다! <laughs> 후! 1등이다! 어? 이거지! 어? <laughs> 야, 이걸 랑월이 1등을 해냅니다. 야, 쩔죠? <laughs> 야, 압도적으로 지금 736 여러분들, 앞자리가 다르네. 앞자리가 다르네 지금. 웃기 게임 뭐 지금 뭐 2시간 했네. 아이, 쉽구만. 응. 1등. 이거지. 응. 야, 빠르죠? 어. 야, 이것도 <laughs> 뭐야. 아, 풍형 여기 있구나. 야, 그치?
앞자리 수를 그냥 694로 그냥 줄여버렸네요. 아이, 뭐 이거 어쩌겠습니까? 제가 너무 게임을 잘하는 걸. <laughs> 자, 그러면은 1000 Days to Escape는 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아, 뭐 랑월의 게임 실력을 여지없이 발휘한 게임이었고요. 저는 이만 네, 여기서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